경주를 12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출발이 빠릅니다. 1번마 하이러너, 바깥쪽에 4번마 이너피스, 3번마 그레이토르도 바깥쪽 한가운데 파고들면서 3번마 그레이토르와 바깥쪽에 4번마 이너피스 두 마리가 초반 선두 접전 펼쳐갑니다. 안쪽에 3번마 그레이토르가 안쪽에서 반마신 1마신까지 앞서면서 선두가 바뀝니다. 2위는 4번마 이너피스, 3위는 1번마 하이러너, 4위는 8번마 머스탱참, 5위는 2번마 퍼미션 트윈 안쪽에서 따라갑니다. 6위는 10번마 금성 스피드 바깥쪽에 있습니다. 7위는 12번마 대천 챔프가 바깥쪽에서 안쪽 자리 잡습니다. 안쪽 3번마 그레이토르 거리차 2마신까지 벌리면서 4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2위는 4번마 이너피스, 3위권 접전은 안쪽에 1번마 하이러너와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8번마 머스탱참 두 마리가 안쪽과 바깥쪽에서 추격합니다. 선두 임다빈 기수가 기승한 3번마 그레이토르 안쪽에서 3마신 정도 앞서 있고 이제 뒤에서 추격하는 1번마 하이러너 빠르게 좁힙니다만 3마신의 거리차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마 그레이토르와 뒤쪽에서 추격하는 1번마 하이러너 거리차 이제 2마신까지 좁히고 있습니다. 남거리 150m 안쪽에 3번마 그레이토르 바깥쪽 1번마 하이러너 1마신까지 좁히고 있습니다. 3번마 그레이토르 넘어서려는 1번마 하이러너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마 하이러너와 함완식 기수, 2위는 3번마 그레이토르, 3위는 4번마 이너피스입니다. 종반 역전하려는 1번마 하이러너와 버티려는 3번마 그레이토르 두 마리의 접전이 약 100m 정도 계속 이어지면서 이번 경주 접전이었습니다만 최종 결과는 1번마 하이러너 함완식 기수.